안녕하세요, 실버피크입니다. 어제 장이 나스닥 거의 마이너스 2%가 빠지면서 꽤 많은 하락을 했는데, 근데 어제 하락 트리거가 뭐였나 이거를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 뭐 거시경제 그리고 기업 펀더멘탈 측면에서 봤을 때 브로드컴 그리고 오라클 얘네 두 개가 지금 좀 쌍으로 이제 오라클이 똥뿌리기를 하더니 이제 AV고 브로드컴이 똥뿌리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 발로 하락하는 거. 그래서 섹터 맵을 보시면은 지금 좀 특이한 게 반도체 위주들이 빠진 거는 맞아요. 이쪽이 지금 많이 빠진 거는 맞는데, 근데 기술 쪽이 전부 다 빠진 게 아니라 애플이라던가 테슬라는 나름 선방을 했거든요. 그리고 아마존도 지금 차트가 좀 추세가 깨진 애들이 있는데, 근데 아마존도 추세를 아직까지 지켜주고 있고, 그리고 여기 은행 주식들 뭐 단기채 매입 호재로 인해서 오늘 방어를 해줬다라고는 해도 그래도 방어력이 괜찮고, 그리고 기름 쪽이 빠졌다는 점. 기름 쪽이 빠졌다는 거는 일단 인플레이션 우려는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냥 순수한 경기 침체 둔화 우려, 그게 지금 시장에 있고, 그것과 더해서 반도체들 valuation이 고평가됐다라는 내러티브 때문에 하락을 했는데, 어제 저는 VIX 소개시켜드린 거 있잖아요. VIX가 이제 다가오는 다음 주 만기 또는 이번 금요일 만기로 해서 좀 들어온 게 있었는데, 이거 보니까 익절한 물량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VIX 때문에, 왜냐면 VIX가 너무 낮은 수준에서 트레이딩이 되고 있었으니까 VIX 때문에 어느 정도 시장에 하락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유는 사실 갖다 붙이기죠. 뭐 오라클, 브로드컴 그래도 지금 돈 잘 벌고 있으니까 뭐 향후 마진이 떨어진다라고 해도 브로드컴이 이게 마이너스 10%가 갈 일인가 하면은 그거는 진짜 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인플레이션 우려는 또 아닌 게 이 consumer defensive sector, 만약에 인플레이션 우려였다라고 하면은 consumer defensive도 맥을 못 쓰는 게 맞거든요. 근데 여기도 이번에 그린하게 마감을 했고, 그리고 에너지 섹터가 레드로 마감했다는 거는 일단은 인플레이션 우려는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리고 VIX 옵션 때문에 하락을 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어느 정도 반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얘기 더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VIX 옵션 먼저 살펴보면, 자, 먼저 VIX 20콜 어제 들어온 거죠. 얘도 다음 주 만기입니다. 만기 5일 남은 거. 얘도 클릭을 해서 보면은 최근에 만 개, 5만 개, 4만 개 증가했다가 어제는 3,800개 정도 감소를 했고, 여기서 VIX가 굉장히 OI가 증가를 많이 했는데 주가는 또 많이 빠졌었잖아요, 보시면은. 그래서 이 사람들도 익절하고 나갈 기회가 한 번은 있어야 되는데 어제 익절하고 어느 정도 물량이 나갔다라고 보고 있고, 왜냐면 3,600개가 지워졌으니까. 그리고 VIX 24콜 이런 것도 보면은 만기 40일 정도 남았는데 얘도 OI가 만 개 증가했다가 어제 VIX가 많이 오르면서 2,000개 정도 빠졌거든요. 여기 장중에 많이 익절도 했고, 그리고 VIX 23불 콜도 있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만기 39일 정도 남은 거고, 얘는 25,000개 늘었었는데 어제는 또 약간 증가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콜 매도 쪽으로 막판에 물량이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콜들이 빠져나갔다, 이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VIX 옵션이 많이 최근에 bullish하게 들어왔으니까 이것 때문에 VIX가 너무 낮아서 핑계 줄 겸 그냥 한번 뺀 걸로 보이고 내러티브는 갖다 붙이기죠. 그리고 QQQ 옵션 또 살펴보면은 어제 콜들이 많이 빠져나가고 풋들이 살짝 올랐는데 주가가 이렇게 내리니까 콜이 떨어지는 건 당연한 거고, 그리고 풋이 오르는 것도 당연합니다. 그래서 그냥 트랩 없는 그냥 자연스러운 무빙을 보여주고 있고, QQQ 같은 경우에 보유 종목 구성으로 봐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떨어지니까 풋이 오르고 주가가 내려가니까 콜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약간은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게 장 막판에 그래도 그나마 풋이 약간은 떨어지면서 마감이 됐고, 그리고 콜은 약간은 오르면서 마감이 됐다는 점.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래도 다음 주에 롱을 보는 사람들이 살짝 더 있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파이도 보면은 스파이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빼니까 콜이 빠지고 주가가 빼니까 풋이 올라갔고, 얘도 마지막에 풋은 거의 그대로였지만 콜이 그래도 살짝은 들어와주면서 마감이 되었다. 근데 이게 뭐 트랩이 느껴진다거나 그런 무빙은 아니고 그냥 지금 자연스러운 옵션 프리미엄들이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요약을 해드리면은 일단은 콜 프리미엄, 풋 프리미엄은 주가 방향대로 그냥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있고 어느 한쪽에서 트랩을 거는 거는 지금 느껴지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차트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차트 위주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QQQ를 보시면은 제가 어제 중요하게 말씀을 드렸던 게, 어제 제가 장중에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일단 테슬라 얘는 TSLL 들고 있던 게 있었는데 이거는 462 깨서 일단은 다 나왔고, 그리고 QQQ 모양이 좀 안 좋다라는 말씀을 한 620에서 619 정도 QQQ가 내려가 있을 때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 그리고 619 밑에서 마감되면은 다음 주 613까지 뺄 수 있다라는 말씀까지 드렸거든요. 근데 어제 일단 613까지 뺐거든요. 그러면은 다음 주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좀 여쭤보실 것 같은데, 일단 어제 제가 좀 싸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그 5분봉에서 봤을 때 이 라인 있잖아요. 여기 라인이 제대로 지지가 안 되는 것 때문에 좀 싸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래서 5분봉 체크하면서 이제 제가 들고 있던 잡주들 메타, 테슬라, TSLL 등등 해가지고 이제 익절을 했고, 그리고 1시간봉 상에서 200일선 여기서 지지가 안 나와서 이렇게 쭉 빼고 있는데, 일단은 5일선 이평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고 계속 맞으면서 떨구고 있잖아요. 이러면은 이평선을 다시 이렇게 위로 되돌리는 것 전까지는 좀 위험하다는 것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날봉상에서 봤을 때 제가 613을 말씀드렸던 거는 이 51선 라인이 613이었기 때문이거든요. 왜냐면 이게 얘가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그래도 꽤 많이 했는데 그래서 한 3.5% 정도를 올렸거든요. 3.5%를 올리는 동안 51선을 아직 체크를 한 번도 안 했어요. 근데 결국에 차트에서 제일 중요한 이평선이 5일선, 51선, 201선 이런 거라서 이런 데를 체크 안 하면은 언젠가 한 번은 체크를 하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일단 51선 체크를 안 했기 때문에 51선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근데 일단은 51선에서 마감이 잘 됐고, 그리고 이 시그마 무빙도 어제 거의 2시그마 가까이 위클리 기준으로도 해도 1시그마 넘쳐서 마감이 됐거든요. 그래서 옵션적인 흐름 상태는 일단 약간 좀 bearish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일단은 지지해야 될 때서 지지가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떤 시나리오를 기대해 볼 수가 있냐 이거를 말씀드리면은, 일단 첫 번째로 여기 51선 체크했으니까 바로 이렇게 올리는 거, 이거 한 가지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저는 이 두 번째 시나리오가 메인이라고 보는데, 지금 우리가 차트를 이렇게 좀 크게 보면은 결국에 얘가 여기서 이렇게 역헤드앤숄더가 그려질랑 말랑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제 여기가 왼쪽 어깨, 여기서 왼쪽 어깨 마감했고, 왼쪽 어깨랑 비슷한 수준으로 오른쪽 어깨를 만들 거면은 606을 한번 터치를 해야 돼요. 71선도 같이 확인을 하고, 그러면은 얘가 여기서 반등 이렇게 나와준다 라고 하면은 이거는 역헤드앤숄더 confirm으로 아 얘는 이 635 여기 고점보다 더 갈 수 있겠구나 이게 나오는 거고, 그리고 VIX로 봤을 때도 제가 VIX 18.6 찍고 내려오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아직 VIX가 17. 어제 17.6까지만 오르고 더 안 올랐어요. 18.6까지. 그래서 다음 주에 주 초반에 조금 하락이 있어가지고 이 VIX 18.6 한번 찍고, 그리고 QQQ도 606 조금 더 많이 빼면 어디까지 뺄 수 있냐면 이 채널 있죠. 이 채널 하단을 이렇게 피레침 받고 이렇게 올릴 수는 있거든요. 이러면 좀 좋습니다. 이거. 그래서 만약에 606이나 이 채널 하단 이런 데서 지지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얘는 이렇게, 왜냐면 VIX도 한번 확인을 한 거니까 18.6. 그래서 VIX가 18.6에서 다시 14.2로 내려가는 동안 이때 좀 랠리가 있을 것 같고, 이때 산타 랠리가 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12월 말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1월 초까지, 1월 초에서 중 이때 한 2에서 3주간의 랠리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인플레이션 우려가 없다라고 하면은 이 new high를 찍고 이 역헤드앤숄더 타겟 가격을 잠깐만 구해보면은 헤드가 여기고 넥이 여기 48짜리고 630에서 48 더 올리면은 대략 한 678 정도 되거든요. 678이면은 지금 라인부터 얼마 정도 더 오르는 거냐면 지금 라인에서 대략 한 10% 정도 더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바래야 될 거는 얘 역헤드앤숄더 만드는 거, 그거를 좀 바래야 되고, 얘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힘이 그렇게 강하지 않은데 얘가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눌렸다가 이렇게 가면은 그때는 힘이 더 강하고, 이러면은 이거 역헤드앤숄더로 크게 올릴 수 있다. 이 new high를 뚫어서. 근데 지금 수준에서 반등이 되면은 여전히 이 635에서 double top 가능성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게 뭐가 됐든 한 번은 이 635 라인을 찍을 거다라고 보거든요. 이게 뭐 역헤드앤숄더가 터지든 이 채널 밑을 확인하든 아니면 그냥 51선 체크하고 바로 이렇게 올리든. 그래서 지금은 좀 떨롱 관점 여기서 보면 될 것 같고, 제가 떨롱 받아보기 괜찮은 애들은 오늘이랑 월요일 날 차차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QQQ가 만약에 월요일 장에서 614 여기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은 여기가 네거티브 감마가 많이 껴있는 자리거든요. 이 위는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614에서 squeeze가 나올 수가 있고, squeeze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때 다시 전고점 도달할 수 있는 거, 이거를 좀 우리가 볼 수가 있다. 그러니까 squeeze가 나와서 51선 체크하고 그냥 바로 올리는 시나리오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옵션적으로도 좀 맞아 떨어지는 그런 시나리오다라고 봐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이런 데서 계속 잠기면은 614에서 계속 네거티브 감마 맞고 있고 613에서도 맞고 있고 610 이런 데 뚫리면 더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얘도 613, 614 여기 reject되고 이런 데 못 지킨다 그러면은 얘도 일단은 606, 그리고 더 많이 빼면은 600 이런 데까지 뺄 수 있다. 600이 채널 하단. 그래서 이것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주 OPEX거든요. 그래서 예상 변동성이 좀 세요. 예상 변동성이 대략 한 1.8% 정도가 되고 602에서 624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602 이쪽 근처에 가면은 되게 좋은 매수 찬스다라고 보고 있고, 613 QQQ 기준으로 613, 그리고 606, 그리고 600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에 걸쳐서 분할 매수를 TQ로 해도 이거는 한 번은 살려줄 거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좀 떨어지면 매수하는 관점에서 천천히 사 모아가면 될 것 같고, 이게 인플레이션 우려가 아니면 하락이 세게 나오기가 힘들거든요. 사실 지금 시장에서 제일 관심 있는 게 인플레이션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했는데 인플레이션 잡을 수 있는 거 맞아 이러잖아요. 근데 일단 금요일 장 액션을 보면은 에너지 주식들 떨어졌고, 그리고 consumer defensive가 오른 걸 보면은 시장에 인플레이션 우려는 없고 기술주들 하락 우려, 기술주들 버블 우려, 그리고 VIX가 너무 낮으니까 일부러 기술주 위주로 하락 내러티브를 만들어서 뺀 거다라고 보고 있고, 이게 뭐 경기가 둔화되고 금리 앞으로 동결할 것 같고 이러면은 사실 테슬라 같은 consumer cyclical 주식들이 올리면 안 되거든요. 경기 순환주들이. 근데 이번에 그런 게 없었잖아요. 그래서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근데 그 AI 관련주들은 좀 걱정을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얘네들은 시장에서 떨굴 때 재료로 막 마켓 메이커들이 갖다 쓰고 있으니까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되는데, 근데 테슬라는 괜찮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우려도 그렇게 세 보이진 않는다, 아직까지 봤을 때. 그래서 떨롱 관점에서 접근해도 괜찮을 것 같고, 근데 AI 주식들은 약간은 좀 손절 라인 짧게 짧게 하면서 트레이딩 하는 게 괜찮지 않나, 떨롱보다는. 물론 떨롱도 나쁘다 이거는 아닌데, 근데 떨롱해서 구간이 깨지면은 바로 나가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제 view 설명해드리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늘은 이제 view 말씀드리느라 시간이 좀 됐으니까 개별 주식은 테슬라 이 정도만 보고 끝낼 것 같은데, 네, 먼저 테슬라 옵션 보시면은 이 하락하는 와중에도 여기 490불 콜이 들어왔다. OI가 12,000개가 증가를 했고 어제 장에서 꽤 저점에서 매수를 했더라고요. 어제 대략 한 446 이런 라인에서 매수를 되게 잘 했고 OI까지 증가가 돼서 들어온 옵션이기 때문에 이 사람도 이 사람이 나가기 전까지는 한 번은 더 펌핑이 있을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전히 이렇게 콜옵션들이 들어오니까 지금 사실 주가가 방어도 잘 되고 괜찮은 거거든요. 이 사람들 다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 돈 벌고 나가야 되는데 아직 돈을 제대로 못 벌고 있다. 그래서 테슬라는 일단 옵션들 익절하는 것 때문이라도 전고점을 한번 갈 것 같고, 그리고 감마 exposure 봤을 때 여전히 460 여기에 감마 exposure 벽이 있으니까 사실 여기 위에서 마감되면 진짜 미친 bullish 마감이었거든요. 다음 주에 무조건 480 이런 데 가는. 근데 이번 주에 그거는 아니다 아쉽게도. 근데 하지만 positive 감마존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일단 콜옵션 이 형님들이, 이 고래 형님들이 방어를 해주고 있고, 그리고 감마 exposure 여기서도 봤을 때도 포지티브 감마기 때문에 떨어지면은 매수세가 오히려 들어온다. 이게 사실 네거티브 감마가 거의 없어요. 지금 다 콜 감마고, 네거티브로 바뀌려면은 한 440부터 네거티브 감마 시작인데, 근데 그렇게 막 강하지도 않습니다, 네거티브 감마가. 그래서 다음 주에 만약에 좀 손절을 하고 싶다, 아니면은 일부 익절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440 여전히 여기 기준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번 주랑 내러티브가 똑같아요. 여기 440 깨면은 437.5 구간까지 내려갈 확률이 크고, 이런데 밑에 깨면은 차트상 424 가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 기준으로 플레이하면 될 것 같고, 이제 차트로 넘어와서 보면은 결국에 일봉 마감이 5일선, 11선 위에서 됐고, 그리고 이거 이 캔들의 고가 이 근처에서도 된 점, 그래서 최근에 있었던 고점을 다 잡아먹는 캔들이 나오고 있고, 주봉상에서 봤을 때도 제가 이 437 여기 확인하러 한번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TSLL 이거랑 테슬라 이런 거 매수를 했었죠. 이 424 구간부터. 근데 주봉상에서 체크를 잘 하고 올리고 있고, 여전히 이 세 개의 모닝스타의 가호를 받고 있어요, 이 두 캔들들이. 그리고 이 캔들을 좀 확대해서 보면은 원래 캔들의 고가가 어디였냐면, 그러니까 몸통 마감 여기였거든요, 이 라인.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 라인보다 위에서 마감됐어요. 이 초록색 선 보이시나요, 여기? 그래서 여태까지 있었던 마감 중에서 가장 높은 종가 마감을 하고 있고 테슬라는. 그리고 사실 이번 주에 QQQ만 조금 받쳐줬어도 다음 주에 진짜 엄청 올라갈 수 있는데 이거는 좀 아쉽긴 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일단 주봉 마감 굉장히 잘 됐고 440 이런 데만 잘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문제 없다. 만약에 나는 이것보다 더 짧게 트레이딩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냥 여기 5일선 기준으로 하셔도 괜찮거든요. 5일선이 한 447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거 472는 저번 주 1시그마 상단 범위였으니까 지우고 보면은 다음 주는 한 478 정도 되거든요. 다음 주도 일단 표시를 해두겠습니다. 네, 478. 다음 주에 여기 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게 이거 3개 이더리움 올라갈 때랑 똑같고, 이더리움 일봉상에서 보면은 여기서 횡보하다가 한 파 밑으로 빼고 모닝스타 띄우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지금 이 상황이랑 똑같고, 이더리움으로 만약에 예시를 들어드린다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서 좀 횡보하는 과정으로도 보이거든요. 아무튼 뭐가 됐든 상방으로의 힘이 더 강하다라고 봅니다, 테슬라는. 그래서 테슬라 요약을 해드리면은 차트적으로 보는 게 더 유리하고 지금 입장에서는, 그리고 5일선 여기가 447에 있다. 447. 그래서 지금 트레이딩을 하는데 손절 좀 짧게 하고 싶다 하면은 447 구간, 여기가 지금으로부터 한 2% 정도 손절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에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더 러프하게 보겠다라고 하면은 440 기준으로 해주시면 괜찮다. 그리고 상방으로 가는 거는 많이 열려 있으니까 1시그마 충분히 찍을 수 있다. 왜냐하면 지금 일봉이랑 주봉상에서 가장 bullish하게 마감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요약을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비트랑 이더도 잠깐 말씀드리면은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이거 일봉상에서 89.4K 여기 CME 갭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여기가 지지다라고 이제 며칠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래서 확인을 지금 여러 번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어제도 확인을 해서 끝났고, 그래서 얘는 4시간 봉상에서 봤을 때 view가 동일합니다. 이 89.3K랑 94.1K 사이에서 박스 만들면서 횡보하면서 이평선 모아주는 거. 또 200선을 아직도 이렇게 못 넘고 있어요. 또 4시간 봉상에서 200일선 위에 이렇게 봉이 올라타야 되는데 아직도 못 올라타고 있다. 이거 올라타면은 그때부터가 좀 출발 신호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트리거는 BOJ 금리 발표일 것 같다. 이 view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더리움도 보시면은 일단 이런 라인 지우고 얘는 단기였으니까 보면은 얘도 결국에 이 3340 여기부터 2930 이 사이를 그냥 이렇게 횡보하면서 이평선 모아주면 되는데, 얘는 일단 200일선 위에 캔들도 많이 이렇게 올려놨었고 지금도 이렇게 비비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더리움은 출발 준비가 다 됐는데 비트코인 때문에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비트코인이 89.3K 지키면서 수렴 잘 해주는지 보면 될 것 같고, 여기 밑에 뚫리면 87K, 그리고 87K 뚫리면은 이건 다시 79까지 크게 열리는 거니까 이것 좀 조심해 주셔야 된다. 근데 여기 지키면 문제 없고 그냥 BOJ까지 발표 기다리는 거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뭐가 됐든 다음 주에 떨론 관점에서 증시를 지켜본다라고 하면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 인플레이션 우려도 아직 아니고 일단 VIX 옵션들 먹으려고 마켓 떨구는 거니까 별의별 이유 갖다 붙여서, 그래서 그냥 마켓 메이커들이 또 개수작을 부리는구나, 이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